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영한 목사라고 합니다. 네, 저는 성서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유학을 갔다가 거기서도 목회 활동을 계속하면서 다음 세대 사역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해외는 더 그 당시에 중독에 대한 이슈들이 많았고, 이렇게 상담하고 또 같이 예배하고 공동체 생활하면서 이제 중독에 대한 이슈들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되면서 한국에 와서도 계속해서 다음 세대 사역을 한 이십오 년 이상 하고 있는 그런 목회자입니다. 네. 네, 제가 쓴 이 책은 일반적으로 중독 책은 이제 데이터가 되게 많고요. 어, 현재에 이루어지는 뭐 흐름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많은데, 그런 내용보다 제가 상담하고 또 같이 씨름하면서 이렇게 중독자들을 이렇게 빼내면서 회복시키면서 겪게 된 이야기, 그러면서 이 책은 사실은 굉장히 실용적인 대안, 해결점, 네, 그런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열다섯 개의 챕터 중에 대부분이 어떻게 하면 빠져나올 수 있을까, 또 어떤 대안이 좋더라, 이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목회자이지만 중독에 대한 책을 한 세, 네 권 정도 이미 썼고, 지금 책이 이제 다섯 번째 책인데, 집회를 하고 상담을 하고 또 예배 사역을 감당하면서 이 중독에 대한 이슈가 각 가정 안에 너무 많이 깊이 들어가져 있어서 조금 더 대안적인 요소들을 알고 좀 가정에서, 어, 학교에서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조금 더 어, 노력하고 그 노력에 있어서 조금 더 효율적인 노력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또 저술을 했고요. 근데 무엇보다, 어, 중독자가 우리나라에 한 천만 명 정도 되는데 각 가정이나 교회 안에 반드시 중독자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들을 어떻게 우리가 고민하고 해결할 것인가, 그런 좀 팁을 주기 위해서 이 책을 저술하게 됐습니다. 저는 중독에 대한 강의를 할 때도 그렇고 예배 때도 그렇고 가장 무서운 중독 한 가지를 뽑으라 그러면 저는 사실은 마약, 도박도 무섭지만 미디어 중독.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이 미디어를 보고 있는 시대에 미디어 중독자인지도 모르고 그 미디어를 보면서 공부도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는 뇌, 그리고 대인관계도 다 무너져버린 그런 미디어 중독, 이런 것이 가장 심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정의 유튜브나 미디어를 보면 제일 먼저 없어지는 게 뭐냐면 대화가 단절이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하는 일에 효율성이 떨어지게 되고 또 수면 장애가 일어나서 음, 잠을 자고 싶지만 밤에 이제 더 이상 잠이 오지 않고 불면증이 찾아오게 되고, 아무리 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체력을 다 갉아먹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서운 중독이 뭐냐, 허용 범위 내에 있는 이 미디어, 이 스마트폰 중독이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부모도 결국에 여기에 갇혀서 바벨론, 종살이, 노예살이를 하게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독 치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병원 약물 치료고요. 또 다른 하나는 사회 치료예요. 그런데 사회 치료의 회복률을 칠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회 치료가 뭐냐라고 했을 때 사회 치료는 다른 게 아니라 같이 모여서 대화 나누고 같이 밥 먹고 같이 공동체 생활하는 게 사회치료예요. 상담도 사회치료고 교육도 상담치료고 캠핑을 가서 같이 중독을 끊어내기 위해서 공동체 생활을 하는 것도 사회치료예요. 그러면 우리가 교회나 가정이 중독을 치료하는데 굉장히 적합하다라는 거예요. 가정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교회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근데 요즘에는 교회가 공동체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배만 그냥 조용히 드리다가 가요? 그러면 예배는 드리지만 중독의 치유까지는 가지 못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예배를 드리고 소그룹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소그룹으로 치료가 돼요. 그래서 실제로 중독 치료의 그 열두 단계 회복 프로그램이 뭐냐면 소그룹으로 나눔을 십이 주 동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이미 그런 소그룹이 있다면 그 소그룹을 잘 활용해야 되는 거고, 가정도 마찬가지로 자녀들과 함께 밥상머리 대화, 어, 잠자기 전에 이 침대에서의 잠깐의 성경을 읽어준다던가 기도해준다던가 축복 기도를 해주면서 같이 교감하는 것이 중독의 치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실천하실 수 있고, 교회와 가정이 정말, 어, 대안이 될 수 있고 노력을 통해서 중독자들을 케어할 수 있다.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교회가, 어, 천만 명 이상의 중독자들이 있다, 혹은 우울자들이 있고 상처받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먼저 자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독에 대한 세 가지를 얘기하라 그럴 때 저는 첫 번째가 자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세균이 엄청나게 많다 자각하면 어떻게 할까요? 네, 손을 씻습니다. 그죠? 그런 것처럼 이 중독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먼저 자각해야 되고 중독자들이 얼마나 많은가를 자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자각해야 되고, 두 번째 대안이 뭐냐면 공동체예요. 공동체. 그러니까 공동체 안에 들어와야 돼요. 가정 공동체도 건강성을 갖고 공동체성을 가져야 되고, 교회도 공동체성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다음 세대들이나 우리 젊은이들이 교회 안에서 같이 먹고 마시고 스포츠도 하고 등산도 하고 배움도 갖고 예배도 드리는 이 공동체성을 회복하지 못하면 결국에 중독자들이 오지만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중독자들이 오는데 중독자인지 자각하지 못하고 공동체성을 갖지 못하니까 회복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틀을 바꿔줘야 됩니다. 이 공동체에 들어오면 자, 핸드폰 저기다 다 내려놔. 우리 예배에 집중하자. 어, 저 핸드폰 없으면 안 돼요. 벌써 이게 뭐냐. 금단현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금단현상이 일어나도 견뎌야 돼. 그래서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이러한 공동체성에서 금단현상이 있지만 같이 씨름하면서 함께 생활할 때, 아, 내가 중독자구나, 이렇게 금단현상이 일어나는데 내가 인지하지 못했구나, 그러면서 서로 같이, 그러니까 중독은 혼자서 나올 수 있는 단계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너 중독에서 나와 그런다고 나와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같이 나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소녀에 일어나라 이렇게 달리다굼 할 때 세 가지를 하셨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은 손을 잡아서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로 일어나라 말씀하시고, 세 번째가 먹이시는 사역이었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중독자에게 일어나 일어나 한다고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빠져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손을 잡고서 나와야 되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두려워하지 마, 염려하지 마, 너는 잘 될 거야. 그러면서 그 영혼을 먹여주는, 말씀도 먹여주지만 맛있는 것도 먹여주고 좋은 곳에 가서 같이 여행도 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주면 좋겠다. 독자분들에게 어 일단 책을 조금 보시고 그냥 한번 읽지 마시고요. 또 한 번 읽으시고 또 한 번 읽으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대안이라는 게 나한테 익숙해질 때까지. 그래서 상담가들은 상담에 대한 내용을 알기 때문에 내가 우울증이 오면 아, 내가 우울의 몇 단계구나, 이걸 알아서 스스로 우울증을 치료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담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내가 상담에 대한 내용을 많이 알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숙지할 정도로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중독도 우리가 중독에 대한 내용들을 잘 숙지하시고 대안에 대한 내용도 잘 숙지하셔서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대안으로 나가면 좋겠다. 그리고 또 내 주변의 사람이 어, 쟤 지금 스마트폰 중독이네? 어, 쟤 지금 게임 중독이네? 쟤 지금 도박 중독이네? 그러면 다음엔 이렇게 이런 현상으로 갈 것 같아. 좀 알아야 구출해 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책을 그냥 읽고 어, 그래, 이런 내용이구나, 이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읽고 또 읽고 정리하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책을 구입하는 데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잘 숙지하셔서 여러분도 중독에서 자유하시고 가정의 식구들도 그리고 교회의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유한 그러한 정말 참 자유를 주는 여러분과 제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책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